기타를 왜 부술까요? 이 퍼포먼스는 육십 년대 더후로부터 우연에 의해 시작됩니다. 더후가 데뷔 초 클럽 공연을 하던 시절 런던 레일웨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기타리스트 피트 타운센드가 정신없이 연주를 하다가 기타를 높이 들었는데 하필 클럽 천장이 유난히 낮았고 거기에 부딪혀서 기타가 부서졌던 것이죠. 처음엔 당황했지만 금세 의도인 것처럼 기타를 완전히 부숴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반응이 엄청 좋았던 거죠. 이렇게 화제가 되면서 더후는 빠르게 인기 밴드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더후 드러머 키스 문도 만만치 않습니다. 기타 파괴는 우스운 드럼 폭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쨌든 더후가 퍼포먼스를 시작하긴 했지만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기타 파괴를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기타가 아까운 것은 아니고 관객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한 의무적인 기타 파괴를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밴드의 과격함을 보여주기 너무 좋기 때문에 뒤를 잇는 밴드들이 여럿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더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하려면 모드족에 대한 설명도 필요한데 그것은 다음으로 미루고 이 영상에서는 더후의 대표곡인 My Generation을 들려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Just because we get around. Things they do look awful. Yeah, I hope I die before I get old.